인간적으로 너무 맛있다.
맛있죠?
성심당 들려가지고 빵을 샀거든요. <laughs> 완전 승소했다고 지금 케이크를 사오셨어요. 저는 오늘 대전 사무실에 왔습니다. 저희 사무실 간판이 바뀌었는데요. 변호사들 이름 이렇게 자석으로 뗄 수 있게 해놨어요. 어, 아까 왔고 점심 지금 먹고 왔는데요. 음. 아, 저희 대전 사무실 이렇게 예쁘게 드라이 플라워도 해놨네요. 대전 사무실에는 간식이 좀 고급진 간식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
아니 플립.
<laughs> 어, 지금 줄어든 거예요? 네. 세상에. 이건 누가 일본 여행 갔다 왔나 보다. 아니 이건 또 어디서?
이거는 소 변호사님께서 지방 재판.
어, 지방 휴게소에서? 어, 네. 와, 이건 또 뭐 감로꿀? 와, 단백질 건강기능식품. <laughs> 무게 좀 치는 우리 류 변호사 <laughs> 간식입니다. 어머, 추로스. 어, 맛있겠는데요? 아, 여기 찍어 먹는 거예요? 네. 아이스크림이랑 소스에? 음. 추로스. 점심을 너무 많이 먹었는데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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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 크림까지 찍어 먹으라고. 와. 이거 먹으면 지구 한 바퀴 뛰어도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. 음. 어, 인간적으로 너무 맛있다.
맛있죠?
세상에. 음. 아니 이거 추러스가 갓 튀겼나 봐요. 완전히 완전히 갓 튀긴 추러스에다가 크림을 찍어서. 음. 너무 맛있는데 솔직히 좀 걱정이 되긴 하네요. 거기다가 초코 아이스크림까지. <laughs> 아, 오늘 저녁은 먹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먹고 저녁까지 먹으면 너무 양심이 없는 거지. 음, 대전역이고요. 이제 서울 올라갑니다. 성심당 들려가지고 빵을 샀거든요. <laughs> 제가 산 빵은 이렇습니다. 순수 마들렌. 이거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약과가 있어서 사봤어요. 소시지 빵. 많이들 사가더라고요. 그리고 초코 마들렌.
이거 직원들이 다 모아서 선물 산 거예요. 어, 너무 귀엽다.
어, 딱 메쉬.
어. 어제는 제가 대전에서 먹방을 했는데 <laughs> 오늘은 예, 서울 저희 생일 파티 예, 축하 자리가 있어가지고 또 서울에서도 이렇게 먹방을 이틀 연속 이렇게 단 것들을 많이 먹고, 아, 이따가 또 라방이 있거든요. 라방 때는 또 쿠키를 이제 먹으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, 아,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은데요. 음. 음. 어, 레몬케이크 십니다. 음, 맛있는데요. 근데 지금 한시 상담자가 와 계셔서 일단 다 먹지 못하고 상담한 다음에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한 시 상담이 끝났습니다. 레몬이 이렇게 슬라이스 돼서 통째로 들어가 있어요. 음. 음. 엄청 신데 맛있네요. 음. 게다가 직원들이 케이크를 엄청 두껍게 잘라줬네요. 음.
네.
케이크 아직 다 못 먹었는데 두 시 상담 진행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저희 러비 얼굴 보셨어요? 눈동자가 초록색이에요, 여러분. 네, 이쁘지요? 러비는요, 약간 강아지 같은 고양이, 개냥이. 예. 두 아이의 two shot을 볼 수 있나요? 두 아이의 two shot을 위해 제가 한번 <laughs> 노력을 해보죠. 그래. 아이고, 어, 조이야? 먹이 없이는 보기 어려운 two shot입니다. <laughs> Two shot을 한번 보여드릴까? 조이야, 러비야, 네, 예쁘죠? 네. 다음에 또 기회 되면 조이랑 러비 만나요. 아, 고생했어요. 저희 의뢰인이 저희가 완전 승소했다고 지금 케이크를 사오셨어요. 같이 나눠 먹으려고 합니다. 저는 오늘 토요일인데 지금 사무실에 나왔어요. 그 홈페이지가 좀 개편되면서 유튜브 영상을 찍어야 할 필요가 좀 생겼거든요. 유튜브 영상을 평일에 찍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주말에 시간을 내서 좀 많이 찍고 가려고 네, 김밥을 하나 사왔습니다. 되게 맛있는 김밥이에요. 소고기 김밥, <laughs> 소고기 김밥이랑 이제 커피 한 잔 먹고 이제 힘내서, 어차피 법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대본은 다 제가 글을 써서 오늘 될 수 있는 한 많이 촬영해야 됩니다.
조이야! 안 돼! 네, 오늘 저에게 힘을 줄 삼 종 세트입니다. 주말에 일을 했어야 되는데 지금 일을 못하고 월요일도 카페인이 필요해서 어서 먹고 네, 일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점심시간 끝나고 한 시 저희 의뢰인분이 이제 사무실 오셨는데 간식을 사다 주셨어요. 세상에. 밥 먹고 이런 어, 간식을 먹게 됐습니다. 세상에. 딸기 마스카포네 샌드케이크 아이스 아메리카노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어, 이제 조용해졌네요. 점심시간에 이제 사무실에서 사람들이 나오니까 계속 저렇게 확성기를 틀고 이제 시위 아닌 시위를 하는데 점심시간마다 시끄럽습니다. 점심 먹었지만 또 어, 이렇게 딱 잡고 먹을 수 있게 돼 있네요. 크림이 엄청 많아요. 세상에, 이게 다 크림이야. 응? 네. 상담자가 오셔가지고 상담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조인섭 변호사, 이혼 상속 전문 가족법 일 호 변호사.
이 둘은 전에 비해 많이 친해진 모양이다. 함께 어울려 노는 것인지 러비의 일방적인 장난인지. 아무쪼록 조심히 사이좋게 지내길 바라본다.